더불어민주당 양부남 의원이 발의한 형법 일부 개정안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한 개정안의 핵심은 특정 국가나 국민, 인종에 대한 명예훼손과 모욕을 처벌 대상으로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공연히 허위사실을 적시해 특정 국가나 인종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이 또한 단순 모욕의 경우에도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 적용됩니다. 기존 명예훼손 모욕죄와 달리 이 법안은 고소 여부와 상관없이 수사기관이 직접 기소할 수 있는 비친고죄로 규정했습니다. 세발의 이유로는 최근 시위 현장과 온라인 공간에서 중국 등 특정 국가를 향한 혐오 발언이 급증하고 있다는 점이 제시됐습니다. 특히 개천절 혐중 집회에서 나온 공격적 구호와 욕설이 대표적 사례로 언급됐습니다. 사하지만 법조계와 정치권 일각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표현의 자유침해 가능성, 그리고 국가 비판과 혐오 표현의 경계를 어떻게 구분할 것인가 하는 실효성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법안 설명문에서 중국 사례가 집중 언급되면서 중국 비판을 금지하려는 것 아니냐는 여론의 반발도 커지고 있습니다.